일. 트럼프 총격 생존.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유세 도중 총격을 당한 후 병원에서 기적적으로 생존했다고 회상했다. 그는 당시의 초현실적인 경험을 뉴욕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전하며 비밀경호국 요원들의 신속한 대응에 감사의 뜻을 표했다. 또한 그는 신발이 벗겨진 이유를 요원들의 강한 보호 때문이라고 설명하며 지지자들에게 자신이 괜찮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주먹을 들어올렸다고 말했다. 트럼프는 이번 사건이 미국의 강한 면모를 보여주는 계기라고 강조했다.
이. 쯔양 협박범 유튜브 수익 중지. 유명 유튜버 쯔양을 협박한 의혹을 받는 구제역, 카라큘라, 정국진 등 사이버 렉카 유튜버들의 수익화가 중지되었다. 유튜브는 이들이 플랫폼 외에서 유튜브 커뮤니티에 해를 끼치는 행동을 했다고 판단해 이 조치를 내렸다. 해당 채널들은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서 제외되어 수익 창출과 관리 지원을 받을 수 없게 되었다. 쯔양은 이들을 검찰에 고소할 예정이며 방송통신심의위원회도 이 문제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다. 삼. 밀양 가해자 사과. 밀양 집단 성폭행 사건 가해자 중 한 명이 이십 년 만에 피해자에게 공개 사과했다. 그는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올려 피해자에게 사죄의 뜻을 전하며 진심을 담아 반성한다고 말했다. 이 씨는 용서를 받기 어렵다는 것을 알지만 평생 반성하며 살아가겠다고 밝혔다. 영상을 올린 채널 운영자는 피해자들이 물질적 보상을 거부하고 있다고 전했다. 누리꾼들은 공개 사과가 죄를 없애지는 않는다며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사. 문체부 축구협회 조사. 문화체육관광부가 대한축구협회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을 조사할 계획이다. 문체부는 축구협회의 운영과 관련된 부적절한 부분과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의 하자를 들여다보겠다고 밝혔다. 축구협회는 외국인 감독을 알아보다가 홍명보 감독을 내정한 점과 그의 태도 변화 등으로 팬들과 축구인들의 비난을 받았다. 문체부는 이번 사안을 조사해 문제가 있으면 권한 내에서 조치를 취할 예정이다.